안녕하세요, lovename입니다. 오늘은 전갈자리 분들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드 살펴볼게요. 운의 흐름 상당히 좋습니다. 요번 열흘 어, 뭐 금전적인 것도 괜찮고요. 일 공부 관련, 내 경험, 내 커리어, 내 뭐 명성, 평판, 음, 이런 것도 다 괜찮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어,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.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팡팡 놀던 사람에게는 좋지 않아요. 그런, 그런 분들은 해당되지 않습니다. 내가 맡은 거 열심히 해오시던 분들, 그런 분들의 한해서 운기가 좋아진다. 어, 그 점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쨌거나 어, 일 공부 관련, 뭐 금전적인 관련, 음, 그런 것도 지금 요번 열흘은 풍성해진다, 좋아진다. 게다가 요 뭐 후반 가서는요, 후반 가서는 엄청 좋은, 생각하지도 못했던 뜻밖의 아주 좋은 인연이 나타난대요. 그게 사람이 될 수도, 사람과 맺는 인연이 될 수도 있고요. 어떠한 계약건, 음, 일 관련 혹은 회사 관련으로 어떠한 계약을 맺게 돼서 새로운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나에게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이다. 행운이다. 행운의 기회다. 음, 그렇게 지금 카드가 나왔으니까 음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어, 음. 누가 봐도 이상한 사람, 음, 그런 사람이 아닌 이상, 그리고 누가 봐도 이상한 회사, 음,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조금 본인께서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시고, 어, 그 일이든 관계든, 아니, 일이든 회사든 사람이든 조금 관계를 맺어가도 어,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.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밑에 카드 볼게요. 밑에 건강운. 어, 건강운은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건강운은 요번에 조금 뭐 어디 다친다 그러면 수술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어, 골절, 뼈 부러지지 않도록, 어, 넘어지지 않도록 낙상, 사고 이런 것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본인께서 지금 어, 그러니까 뭐랄까 강박을 가지고 이렇게 건강관리 하시는 분들, 강박적으로 이렇게 좀 하시는 분들은요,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다. 어, 오늘 너무 일이 늦게 끝났어. 그러면 다른 때는 이렇게 늦어도 막 밤 열두 시가 돼도 운동을 하고 잤다면 사실 그것도 본인에게는 조금 무리를 주, 하고 있는 거래요. 본인이 무리를 하고 있는 거라고 나왔으니까 그런 점은 조금 유도리 있게 할 필요는 있다. 너무 강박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. 여유를 가져라. 음, 그렇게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어, 금전운은요 나쁘지 않습니다. 조금 여유가 있다. 많이 이렇게 뭐 일확천금을 어디서 내가 얻고 이래서 부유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, 여유는 있다. 요 위에서도 지금 금전 음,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유가 있긴 있어요. 어, 그런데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건 여유가 있다고 해서 내가 조금 마음이 해이해져서 갑자기 돈을 펑펑 쓴다거나 그러면 안 된다. 생각보다 돈이 빨리 사라진다. 만약에 내가 낭비를 지출을 하게 된다면 어, 보통 때는 생각하지도 않았던 물건까지도 살 수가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출을 하긴 하되 조금 이제 계획적으로 지출할 것, 음, 뭐 충동구매라든지 낭비 뭐 이런 거는 조금 어, 주의해야 한다. 음, 카드가 그렇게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 공부 관련, 어, 일 공부 관련, 어, 나쁘지는 않습니다. 나쁘지는 않아요. 어, 혼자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과 함께 협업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. 일이든 공부든 어떤 것이든. 그런데, 어, 뭐라 그럴까, 결과를 내기는 어렵다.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. 결과가 나오는 목적까지는 갈 수 있지만 결과가 바로 요번 열흘 안에 나오지는 않는다. 어, 그리고 결과를 내는 데 있어서 그렇게 순풍에 돛단 듯이 이렇게 일이 진행되지는 않는다. 왜냐하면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요. 조금 하나로 뜻이 모아지기는 어렵다. 그리고 누군가가 하나가 리더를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모으면 되는데 그게 없어요. 서로 서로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성격들의 그런 분들이 모이신 것 같아서 다 네 의견도 좋고 내 의견도 좋고 다 좋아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화합이, 그러니까 하나로 결정을 하지 못하는 것, 그런 게 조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냉정하게 한 명이 처리를 해야 한다. 이렇게 지휘를, 지도를, 리더가 돼야 된다. 그런 건 조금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자체는 어, 같이 하는 게 재밌습니다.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인관계운, 어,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번 열흘은 약간 장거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어, 장거리가 되긴 하겠지만 뭐 싸운다거나 헤어진다거나 요런 거는 아니다. 어, 일이 있어서 잠시 못 만나는 것, 음, 그런 게 조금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내가 될지 상대방이 될지 알 수 없지만 어떤 한 분에게 다른 사람이 조금 접근해 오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요. 어, 본인께서 잘 요거는 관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주의를 준다거나 혹은 본인도 주의를 하시거나, 음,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둘 사이가 뭐 싸운다거나 헤어진다거나 하지는 않는다. 그런데 다른 때보다 자주 만나지는 못한다. 장거리가 되든 혹은 뭐 일이 많든, 아까 일이 하나가 더 생기는 것도 있긴 있어요. 그러니까 일이 많다 보니까 만나지도 못한다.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솔로이신 분은요, 솔로 탈출 가능합니다. 가능해요. 그런 운때예요. 누군가를 만날 수 있대. 또 갑자기 둘이나 들어온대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 두 사람 다 만나보고 괜찮은 사람을 사귈 수도 있다. 어, 그런데 두 사람 다 만나고 두 사람 다 사귀는 건 안 돼요. 근데 갑자기 솔로 탈출을 하게 되면서 그런 욕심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아, 갑자기 다 나에게 이렇게 내가 인기가 있는 사람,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인기가 있어지는구나. 어, 어, 그러면 잘못하다가는 어장관리하는 사람이라고 소문이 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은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일반적인 대인관계운, 어, 일반적인 대인관계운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일 관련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많대요. 어, 그리고 또 이제 뭐 해외 쪽에서 해외 바이어를 본인이 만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, 조금 뭐 해외가 거래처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어, 아니면 뭐 이렇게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하고 일 공부 관련으로 조금 연락을 하게 되는 그런 분들이 또 좀 있을 것으로 또 보여집니다. 그리고 또, 어, 여, 멀리 이사 갔던 친구, 멀리 이사 가서 조금 연락이 뜸했던 친구, 잘 만나지 못했던 친구, 그런 친구들도 만날 수 있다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혹은 또 반대로 내 가장 친한 친구가 멀리 떠날 수도 있다. 음, 그 점도 조금 상황에 맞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친구가 뭐 이민을 간다거나 유학을 간다거나, 음, 그게 본인이 될 수도 있고요. 어, 뭐, 뭐, 뭐 해외 발령을 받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거리가 생길 수도 있다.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근데 너무 속상해하지 말래요. 음, 긍정적으로 생각해라. 왜냐하면 운때가 아주 좋으니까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해라. 그렇다 그래서 뭐 이렇게 돈을 펑펑 쓴다던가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놀기만 한다든가 모든 사람들 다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서 결정을 짓지 못한다거나 그러지는 말아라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주역괘가 상당히 좋은 괘가 나왔습니다. 어, 지풍승이라고 하는 괘예요. 요거는 이제 오르다, 성장하다, 뭐 전진하다, 승진, 뭐 향상하다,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좋은 거는 틀림없어요. 이제 올라가는 거야. 내 운기가 상승하는 거에는 틀림이 없는데, 어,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. 막 빨리 막 이렇게 막 뭐 말을 타고 달리듯이 빨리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에요. 천천히 천천히 음, 좋아질 것이다. 음. 식물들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새싹이 큰 나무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어, 싹이 나면 그게 이제 점점 조그만 나무가 되면서 이렇게 점점점 커지는 거잖아요. 그런 것처럼 시간은 걸릴 것이다. 하지만 좋은 운기에 들어와 있는 거는 틀림이 없다. 어, 단지, 어, 본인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그 나무를 키우느냐에 따라서 큰 나무처럼 큰 나무가 그러니까 될 수도 있고 자라다가 죽어버릴 수도 있잖아요. 사실 조그만 나무가, 어린 나무가 죽어버릴 수도 있잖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요건 이제 본인께서 이 좋은 운기에 올라탄 거는 틀림이 없지만 어떻게 이 운기를 잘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차만별이다. 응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. 음, 순서를 지켜라. 내가 이렇게 막 지름길로 간다거나 점프해서 뭐 몇 단계를 넘어간다거나 어, 그러지는 말아라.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것이 중요하다. 그리고 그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것이 모든 것이 당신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. 경험이 될 것이고 자산이 될 것이다. 응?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거나 운기가 좋다 그래서 다 일이 잘 풀리는 것 같다 그래서 조급해하거나 성급해하거나 이렇게 막 좀 꾀를 부린다거나 절대로 그러지 말아라. 응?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
조금 지루할 수는 있어요. 의욕이 넘치거든. 왜냐면 운기가 좋으니까 의욕도 넘치고 자신감도 넘쳐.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고 싶은 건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. 하지만 오히려 그러지 말라고 지금 내가 주의를 주고 있는 거니까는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. 그리고 또 하나 요 괘가 나왔을 때는요. 어떠한 뭐 문제나 그런 고민거리가 생기면 혼자, 그러니까 보-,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지만 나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도움을 청하래요. 주위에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상담을 하면 좋은 도움, 그러니까 도움말, 조언 이런 걸 받을 수 있다고. 그래서 쉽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혼자 끙끙거리지 말아라. 아까 여기서도 좋은 관계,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도 말씀드렸잖아요. 이 인맥, 좋은 인맥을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사람들이 있다. 어, 혼자 고민하지 말아라. 응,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응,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는 시월 십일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